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저번에 했던 사연 깊은 미소녀 공략법이라는 게임을 한 번 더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했을 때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스테이지 13까지 왔는데 너무해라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question. 흑, 흐, 흑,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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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호러 동아리 이벤트로 한 폐교를 찾은 우리들. 여자 화장실에서 소리가 들려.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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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뭐 흙이라도 먹고 있나 보지. 자, 들어가 보기. 나는 더는 못하겠어, 포기할래 하고 도망쳐버리는 요이 의리 없는 녀석. 여자 화장실을 확인하러 가던 도중 같이 있던 여자애가 무서웠는지 톡 껴버렸다. 반대 결과를 봤으면 어떻게 될까? 에? 안 봅니다. 외로운 걸. 외로워, 외롭다고. 여자 화장실에서 소리가 들려온다. 이게 말로만 듣던 화장실 bathroom ghost인가? 자, 네 번째 문. 제가 왜 네 번째 문으로 하는지 아나요? 이게 네 번째가 죽을 사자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네 번째 문. 에, mistake. 나 불렀니? 네 번째 칸 문 열어보니 목이 긴 요괴가 놀라 자빠진 채 그대로 모기가 되었다? 다시 합시다. 세 번째 문. 놀자 놀자. 세 번째 칸 문을 열어보니 쭈그려 있는 어떤 찐따 여자아이. 빨간 원피스라니 빼박 화장실 귀신이지. 같이 놀자. 나랑 놀자. 혼자 쓸쓸히 화장실에 계속 있었던 걸까? 알았어, 놀아줄게. 뭐하고 놀아줄까? 근데 되게 착하게 생겼네요. 야, 가위바위보 모바일 게임. 요즘 어린애들은 당연히 모바일 게임. 그렇지. 어이 어이, 너도 한번 모바일 게임에 빠져보라고. 한번 맞들리면은 벗어날 수 없을 거다 임마. 뭐야, 완전 재밌다 그지? 야, 이거 킹정이지. 내가 어렸을 때 모바일 게임 처음 접한 그 충격을 아직도 잊지를 못해. 겁나 재밌어가지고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있다가 엄마한테 뒤지게 혼났지. 자, 여튼 두 명이서 무슨 놀이를 해도 그저 그럴 것 같아서 자주 하는 폰게임을 시켜줬더니 아주 푹 빠진 것 같다. 웃으니까 귀엽네. 나랑 계속 놀자. 계속 같이 놀고 싶다. 더 놀고 싶다는 여자아이. 하지만 계속 놀아줄 수도 없고 혼자 두기에도 좀 데려갑시다. 갑자기 데려와가지고 피자 먹고 싶다는 민폐. 나 피자 시켜도 돼? 혼자 두고 오기가 좀 그래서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근데 너무 적응해서 그냥 여동생 같습니다. 그렇게 해피엔딩. 귀신이 여동생이 되어버렸다. 어서오세요 주인님. 아싸 대학생인 나의 유일한 취미는 메이드 카페에 가는 것이다. 메이드 카페 하면 우선은 이야기하기, 게임하기. 당연히 이야기지. 여기서 행복회로 막 돌리는 중. 이 여자애랑 잘 돼가지고 결혼도 하고 애기도 낳고 노후도 생각하고 막 그런 상상을 하는 우리 남주지만 현실은 그냥 알바생이다. 오늘도 오셨네요 주인님. 메이드와 별거 아닌 대화하지만 이렇게 귀여운 여자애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고 너무 좋다. 저기요, 계신가요? 주말에 게임하는데 초인종을 누가 벨티해버렸다. 아, 지금 딱 좋은데 나갈까 말까. 나가봅시다 한번.
어어? 현관에 나가보니 웬 존예녀가. 게다가 어디에선가 익숙한 얼굴. 메이드님? 머리를 풀으니까 못 알아볼 뻔했다. 아니 뭐야, 이렇게 복선이 된다고? 한 번 갔다고? 만화는 역시 만화일 뿐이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제 메이드님에게 받은 쿠폰 쓰러 또 메이드 카페에 가봤지만 주말이라 모두가 바빠 보여. 옆집 메이드님 어디 계시지? 아, 메이드가 옆집이었구나. 아, 걔가 긴 양갈래였나? 아니었네. 손이 미끄러져 그만 다른 메이드님과 담소를 나누는데 옆집 사는 메이드가 뜨거운 커피를 쏟아버렸다. 손이 미끄러진 거 맞나? <gasps> 야, 얀데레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뭐야, 나 그렇게 질투하는 거야? 한 번 만났다고? 긴 생머리 역시 알아봐 주셨네요. 내가 알아볼 수 있고 언제나 하던 머리 스타일이 아닌 어제의 헤어스타일을 하고 온 모양이다. 아, 그렇구나. 괜찮으면 라면 먹고 갈래요? 퇴근하는 옆집 메이드님과 우연히 길을 걷게 됐다. 근데 이거 그린라이트? 알겠습니다. 먹고 갈게. 더 당신을 원한다고. 그녀의 집에 들어간 후 정신을 잃었다. 일어나 보니 손목에 수갑이 채워진 채 침대 위. 며칠이 지났을까? 뭐 나쁘지도 않을... 약간 위험한데요, 이 게임? 거절하겠습니다. 이 게임 뭐야? 그냥 미연시 게임 아니었어? 뭔가 이렇게 위험해 게임이. 감사해요. 라면은 다음에. 그녀의 마음을 키워가던 차였어서 가벼워지기 싫었다. 바로 고백하고 우리는 정식 커플이 되었다. 그렇게 해서 해피엔딩. 결론은 메이드 카페에서 만났다. 근데 알고 보니까 옆집 메이드였다. 그래서 다음날 찾아갔더니 라면을 먹고 가린다. 거절하고 고백했다. 사귀었다. 뭐야 이거 뭔 게임이야? 지하 아이돌 그녀. 다같이 소리 벗고 팬티 질러. 내 은밀한 취미는 지하 아이돌 덕질. 나의 최애를 소개하지. 쿨한 캐릭터, 밝은 캐릭터, 밝은 캐릭터. 오늘도 와줬네. 고마워. 내 최애 미미. 인기 멤버지만 매번 날 기억해준다고. 생선 너무 기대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생선은 피시가 아니라 present, 선물이에요. 오늘은 미미의 생일 라이브 무엇을 줄까? 브랜드 가방, 인형, 인형이지. 토끼 인형 너무 귀여워요. 취향 저격이라며 미미짱이 모두 앞에서 안겨왔다. 모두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다니. 하하하, 나란 남자. 퇴근길 어둑한 골목에 여자들을 덮치려고 하는 무리들을 발견했다. 손에 무기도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쩌지? 어? 미미 아니야 얘. 근데 천하이 이거 나쁜 녀석 이거 바로 경찰 부르기. 저런 녀석들은 내가 싸워도 못 이겨. 현실적으로 생각하자고 친구. 그렇게 해서 두 명의 여자를 모두 얻은 주인공이었다. 도와주신 답례예요. 아니, 내가 구한 건 나의 최애가 아닌가. 이건 운명? 그녀들을 덮친 사생팬은 연행되었고 나는 그녀들에게 키스를 받았다. 좀 뜬금없네요. 어느 날 미미의 매니저로부터 연락이 왔다. 스토커로부터 협박을 받고 있어 비밀 경호를 맡기고 싶다며 미미의 본인이 지목한 모양이었다. 최애 부탁이라면 일반인에서 갑자기 비밀 경호? 뭐지? 이 진짜 개연성 없는 스토리는? 알겠습니다. 비밀 경호 해드릴게요. 슈슉 슈슉. 배운 건 없지만 그녀를 위해서라면 지켜줘서 고마워요. 최애의 보디가드라니. 이런 행복지수 높은 직장이 현존할 줄이야. 띠용. 갑자기 끝났네요. 보디가드가 되는 엔딩.
뭐지? 다같이 소리 질러. 인기 밴드 보컬 준호를 덕질 중인 나. 콘서트 하면 역시 이거지. 헤드뱅잉! 와우. 내색 따위는 전혀 없다는 건가? 저기 200퍼나 즐겨주시는 분이 계시네요. 박수! 전력으로 헤드뱅잉을 했더니 준호의 눈에 띄었는지 지목당했다. 와타시의 페이스를 기억하라고. 오늘은 와주셔서 감사했어요. 콘서트가 끝나고 출구에서 멤버들을 기다리는 팬무리가 있었다. 나는 기다립시다. Mistake. 언제까지 있는 거죠? 라이브를 마치고 끝까지 기다려보았지만 셔터가 내려갈 때까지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다. 돌아갑시다. 이제 또 돌아가는 길에 준호 만나겠지. 100%. 그지? 아까 머리 그냥 겁나게 휘날리던 그 소녀 맞지? 그대로 돌아가려는데 준호가 날 발견했다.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아주 조금 담소를 나누었다. 최근 무지개 다리를 걷는 아이가 있어서 마음이 아파. 대화 코드가 너무 잘 맞아 카페에 잠깐 들려 많은 대화를 나눴다. 최근 반려견과도 연인과도 이별한 모양. 그렇다면 내가 유혹해버리기? 는 유혹해버리기! Mistake. 요 쬐끄만 게 어딜. <laughs> 일도 안 먹혔다. 다시 합시다. 위로하기. 고마워. 위로가 됐어. 딱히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조용히 손을 잡아주었다. 이날 이후 매일 연락하는 사이가 되었다. 그의 집에 드나들게 된 어느 날 고액의 차용증을 발견. 지금 곤란한 상황인 건가? 그렇다면 내가 좀... 상담해보자. 엥! 시끄럽다고 닥쳐! 준호에게 빚 얘기를 꺼냈는데 나를 개패다. 뭐야 이거! 그리고 결국 이 시기 없어져 가고 있다. 야, 이거 준호 나쁜 놈이었잖아. 뭐야. 알바합시다. 한 잔 더 하실래요? 준호의 빚을 조금이라도 갚아주기 위해 반미를 선택했다. 화류계는 처음이지만 페이도 세니까 열심히 해보자. 사내에서 썸. 뭐야, 이렇게 해서 술집 여자가 되는 게 엔딩이라고? 띠용. 근데 그림체도 좀 바뀐 것 같다 뭔가? 그림체가 바뀌었네. 여기서부터 작가분이 바뀌었구나. 그렇게 해서 일단 오늘 한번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일단 저번에 제가 했던 게임이 너무나도 재밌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한 네다섯 편 엔딩을 본 것 같네요. 근데 처음에는 귀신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후부터 좀 일상적인 일상? 일상이랑 좀 거리가 많이 먼 뭔가 미스테리한 일들이긴 한데 그렇게 해서 엔딩을 다 봤고요. 자, 이제 이거 20스테이지까지 왔네요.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다음에 <laughs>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어요 제가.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